채용비리 청탁자를 처벌하라! 채용비리 청탁자를 처벌하라! 채용 이 채용비리가 발생했을 때 그 취업에 도전했던 청년들, 어, 그렇게 해서 불합격이라고 하는 그런 좌절을 겪은 청년들은 보통 자신이 부족해서 떨어졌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사실은 자신이 떨어진 이유가 어, 자신 때문이 아니라 이 나라의 국회의원이 청탁을 했기 때문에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어, 허탈하겠습니까? 네, 조금 전 어, 강원랜드 채용비리에 대한 법원의 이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예, 이심도 부정청탁 청탁자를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법원은 부정채용은 인정하지만 청탁자를 처벌하지 못하는 판결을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판결이 나는 이유는 채용비리라고 하는 은밀한 형태의 이러한 비리를 물리적 증거만을 중시하는 방식으로 판결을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황이나 증언은 인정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사장이 부정청탁을 받았다는 직접적인 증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탁자를 처벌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저희 미래당은 규탄합니다. 채용비리 공화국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채용비리 대한민국은 우리의 미래가 아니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합니다.
네, 소개받은 조영태입니다. 저는 대구에서 오늘 서울까지 참담한 심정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권성동 의원의 이심 무죄 판결에 더욱더 참담한 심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취업을 준비하고 면접을 준비하고 자기소개서를 준비합니까? 노력해서 면접을 보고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들이 권력자의 지인과 자식들의 부정청탁에 공정한 기회가 박탈되는 이 사회에서 어떻게 더욱더 노력하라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사법부의 판단에 강력히 규탄하는 바입니다. 권성동 의원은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미래당은 더욱더 목소리 내고 공정과 정의를 위해서
권성동 강원랜드 채용비리 이심 판결도 무죄가 났습니다. 다른 기관도 아닌 공공기관에서 채용비리가 터졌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런 죄가 없다고 합니다.
그 전 사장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청년들의 꿈의 자리고 지금 이 시-, 순간에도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수십 통의 이력서를 놓고 밤잠을 설쳐가며 면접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잊을만 하면 터지는 권력형 채용 비리는 이러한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에게 공정을 물어야 합니까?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지인들을 채용비, 채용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재판부는 고-, 김성태도 권성동도 다 죄가 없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청년들을 대변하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이에 미래당은 이십일 대 국회에 채용비리 파파라치법인 김성태법을 제정하여 고위공직자가 가족과 지인의 채용을 청탁한 경우 이를 제보한 공직 제보자에게 포상을 하고, 채용 청탁의 사실이 밝혀진 경우 공직자의 공직을 박탈을 의무화하고, 채용된 공직자의 가족과 지인은 그 채용을 무효화하는 특별법을 제정하고자 합니다. 정말 이 시간에도 많은 친구들과 청년들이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회와 대한민국이 노력을 해라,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직장, 미래를 가질 수 있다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사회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네, 오늘 결과에 정말 참담함을 금치 못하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미래당이 더욱더 목소리 높이겠습니다.